않다. 자, 보자. 1번부터 2차 함수 어쩌고저쩌고 fx는 4분의 1 이고 쟤 뭐 안 보인다. 보이냐?
잘 안 보이고.
맞지? 이러면 좀 보이나? 맞지? 함수가 있고 y 그래도 안 보이냐?
이거 오후건.
오냐?
네.
미안하다. 자, 잠깐 딴짓하고 있어봐. 다시 오전으로 바꿔줄게. 오전. 이거 맞냐?
네.
아, 진짜 뭐 되는 게 다 진짜 오늘도
아까 올 때마다
뭐 나.
몰라.
야, 다른 선생님들 수업은 잘 되냐? 기기들이?
그 다른 쌤들은 노트북 쓰셔서.
아, 내가 문제인 거네.
예?
자, 되나 이제? 이거 맞나?
오, 아니에요?
이것도 오후잖아. <laughs> 아, 오전이 뭐가 어디가 오전이고? 아, 이거다. 자, 아, 드디어 됐다, 맞지?
네, 맞아요.
어, 예.
아, 자, 시작 힘드네. 아, 2차 함수가 있고 fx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 sin 세타는 sin 세타 콤마 제로, 코사인 세타 콤마 제로래. 뭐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 맞지?
네.
네.
그래서 얘가 말하는 거는 네가 y는 제로인 이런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라는 거였고요. 그러면 두 근의 합 바로 적을 수 있겠고 sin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다? 얘가
K분의 K 플러스 4.
K분의
k분의 k 플러스 아니?
예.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sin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
K분의 K 플러스 2.
K분의 k 플러스 2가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내가 알고 있는 가장 강력한 식은 sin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라고 했다, 맞지?
네.
네.
그러면은 두 근의 합 k분의 k 플러스 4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두 개의 연합 그러면 k분의 k 플러스 2인가?
K 4의 제곱 마이너스 네.
네가 얼마다?
1이다.
1이다. 되겠니까지?
네.
네.
그럼 양면에 k제곱을 곱해서 좀 식을 이쁘게 정리해보면은 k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k, 아이고 고마워.
K 더하기 4의 제곱.
2k에다가 k 더하기 2는 k제곱인가?
네.
네.
이렇게 되겠다, 맞니?
예.
예.
자, 그러면은 얘는 k제곱 플러스 8k. 승빈아 보고 있니?
네.
거짓말하고 있네. 빼기 2k제곱 빼기 4k 그 다음 빼기 k제곱은 제로. 맞니?
네.
예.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 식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6은 제로다, 맞지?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4K.
맞니? 그러면 얘는 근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과 1에서 뭐 좀 이상하다, 맞지?
잠시. 네.
마이너스 2K 제곱.
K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맞지?
예.
이렇게 되면은 얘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k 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마이너스 2k 제곱. 오케이. 마이너스 2k 제곱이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은 k 제곱
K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그렇지.
2k 마이너스 8.
8.
8은 제로고 얘가 4랑 2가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맞지?
4.
네.
그래서 네가 k가 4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2인데 자, k가 4일 때 한번 생각을 해보자.
마이너스 2.
이렇게 가면은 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다?
2.
2다. 2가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맞지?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 둘 다 최대값이 1이긴 하지만 동시에 1이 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얘는 모순이 돼서 없을 거고요. 그럼 내가 원하는 건 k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러면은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0이다.
0.
자, 그럼 얘로 할 수 있는 게 두 개 곱해서 0이래. 네가 0이거나 얘가 0인데 한 놈이 0이라면 다른 놈은 마이너스 1이라고 맞나? 그럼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이 될 거고 걔들을 생각해보면은 사인과 코사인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있을 거고요.
네.
코사인 이렇게 있는데 그럼 동시에 0과 마이너스 1 되는 지점은 어떻게 된다? 어이구, 여기겠네. 이렇게 있고 맞지? 이렇게 있다 맞나?
네.
그럼 얘 같은 경우 얼마인가? 파이.
파이.
얘는 얼마?
2분의 3 파이.
2분의 3파이고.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나 한번 보니까 각각 두 개 다 하면 되겠다. 되겠지?
네.
어렵진 않은 문제였다.
네.
점수 주는 문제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논술 문제를 계속 다뤄봐서 알겠지만은 정말 특이한 학교들 빼고는 크게 어렵지가 않다. 그럼 우리가 합격하는 방법은 감점을 안 당하는 거고 그래서 매번 얘기하지만 2차 첨사 잘 좀 받아라.
예.
자, 그 다음 2번 보자. 자, 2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fx를 구하래. 뭐 얘도 크게 어렵지 않다 맞지?
네.
일단 도함수가 기함수다 맞니?
네.
그럼 원함수는 뭐가 된다?
우함수.
우함수가 되겠다. 자, 우함수인 4차 함수고요. 그 다음에 x는 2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13을 갖는데 얘는 뭐 식만 잘 적으면 되겠다 맞지? 감점만 없다면 일단 문제 풀 때는 항상 우리가 뭐 비율 관계든 뭐든 쓰더라도 서술형은 꼼꼼하게 다 적어야 된다 맞니?
네.
그럼 얘는 비율 관계를 이용해보면 네가 일단 우함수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 x가 2일 때 극소값 마이너스 13을 갖는데 얘가 1고 반대편은 마이너스 2고 이렇게 생겼겠죠 맞지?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맞나?
네.
네.
그럼 끝났지 fx는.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 플러스 2 그렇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 되겠나? 뭐 구하래? fx 끝난다 맞지?
네.
자, 그 다음 1-3번 보자. 높이가 1인 입체도형이 있고요. 밑면으로부터 높이가 x일 때 단면이 가로기가 2x제곱이고 세로가 x 더하기 1인 직사각형이래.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 문제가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보면서 가면은 얘는 높이가 총 1이고요. 맞지? 밑에서부터 1만큼 올라갈 거고 높이가 x가 될 때마다 단면이 생기는데 그때 단면이 직사각형이 2x제곱, 그 다음에 네가 x 더하기 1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맞지? 그럼 0일 때는 얼마인가?
네.
0일 때는 가로가 1이고 세로가 1이다. 맞지?
네.
1, 1에서 얘도 증가 얘도 증가니까 계속 커지는 어떤 이런 뭐 입체도형이 생길 거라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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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생기겠다. 되겠나?
네.
뭐 이런 형태가 되고, 그럼 얘가 구하는 게 네가 integral 0에서 1까지 부피를 구하면은 단면들의 넓이를 적분하면 될 거예요. x 더하기 1의 dx. 맞니?
네.
자, 얘도 어렵지 않겠다. 그냥 우리가 적분할 건데 그정미적으로 들어가면 되겠다. 맞지? 부분 적분한다면은 당연히 얘를 미분시키겠다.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ln 2분의 2x제곱, 그 다음에 x 더하기 1의 1제곱 빼기, 그럼 얘는 integral 0에서 1까지 ln 2에다가 맞지?
2X.
2x제곱에다가 미분하면은 사라지고 되겠나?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뭐 계산 안 할게.
네.
암산도 되겠다. 해봐. 우리 <laughs> 암산하면은 ln 2분의 3 빼기 ln 2의 제곱분의 1이 나온대. 되겠지?
네.
네.
바로 쭉 갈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야, 똑같은 거 또 나왔나? 자, 그 다음에 자, 루트 x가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있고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데 그때 APB의 둘레 길이를 최소로 하는 위치에 점 P가 있대요. 점 PX 좌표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 맞니? 이게 뭐 거의 수학 상에 나오던 그런 문제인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P는 X축 위에 자유롭게 움직이는 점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 얘는 A가 지금 T, 루트 T예요. 그 다음에 B가 9t, 3 루트 T다.
9t, 루트
맞지? 이렇게 있대. 맞나? 그래서 우리가 P가 지금 X축에 자유롭다면은 그 서술형 같은 경우 어떻게 적을 수 있나 봤더니 A를 X축에 대해 대칭시킨 점을 내가 뭐라고 하자?
A prime
A'라고 해서 뭐 T, 마이너스 루트 T가 될 거다.
마이너스 루트 T.
맞지? 그래서 이렇게 있을 거고, 그래서 나는 AP 더하기 PB는요, AB가 A'B가 제일 작아요 라고 한다. 맞지? 얘를 서술형으로 적으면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APB의 둘레 길이를 최소로 하니까 뭐 일단 AB는 고정이고요. AB 더하기 AP 더하기 PB인데, 자, 얘는 뭐랑 같냐면은 AB 더하기 자 AP를 뭘로 바꿀 수 있다?
AP PB.
A prime P로 바꿔도 상관이 없을 거라고. 그 다음에 PB. 왜냐면요, AP랑 A prime P랑 같을 거니까. 되겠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내가 구할 수 있는 게 얘는 크거나 같아요.
네.
항상 AB 더하기 A prime B보다 크거나 같아요.
A prime.
되겠네. 이렇게 서술형 적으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A prime B 직선 위에 선분 위에 네가 점 P가 있다는 거고, 그럼 그때 P를 구할 건데, 자, 자세히 한번 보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보자. 이렇게 만들어 본다면은 이렇게 있고, 맞니?
네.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다? 루트 t다, 맞지? 자, 요 길이가 얼마?
3 루트 t.
3 루트 t다. 1대 3이다, 맞니?
네.
자, 이렇게 봤을 때 얘 길이가 지금 얼마인가 봤더니 9t에서 t까지다, 맞나?
8t.
총 8t가 되겠다. 그럼 얘가 지금 3대 1이잖아, 맞지?
네.
맞나? 그러면은 얘가 전체 4 중에 3을 가져간 거고, 그럼 얘가 얼마? 2t고 네가 6t가 되겠다.
6t.
되겠니? 그럼 P의 좌표 나오겠다.
네.
얼마다?
3t, 콤마 0.
3t, 0가 나오겠다. 이렇게 첫 번째 거 마무리가 될 거고. 되겠나?
네.
그 다음 2번 문제가 뭔가 봤더니 2번 문제가 곡선 y는 루트 x 위의 점 AB에서 접선을 각각 L1, L2라고 하고 그 다음에 L1, L2의 교점 PQ라고 할 때 PQ를 t에 관한 식으로 탄젠트 값을 구하래. 자, 그렇게 있고요. 접선을 그려보자. 일단 L1에 대한 접선을 이렇게 한 걸 L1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B에서 그은 걸 이렇게 한 걸 L2라고 한대. 그 접점을 Q라고 한다. 되겠니?
네.
자, 그럼 L1 같은 게 일단은 그래프 자체가 y는 뭐 이상한 소리 들린다 이거?
그 의자
아, 진짜? 별일 없는 거지?
네.
위에 학원 있냐?
위에 그거 학교.
학교?
위탁.
자, 이럴 때 되겠나?
네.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러면 기울기 자체가 그러면 여기 x 대신에 정의역을 집어넣으면 되겠다, 맞지? 그럼 L1의 방정식을 하나씩 구해보면은 L1은 2루트 t분의 1에다가 x-t 플러스 루트 t, 얘는 y고, 맞지?
Y 루트 t 분의 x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
그 다음에 L2는
네. Y는
2루트 얼마다?
9t니까
9t 분의 1에다가 x 마이너스 9t
x 마이너스 플러스 3 루트 t.
플러스
3 루트 t. Thank you. 자, 이렇게 네가 y가 있겠다, 맞나? 그럼 얘들은 뭘 구하고 싶다?
네. 교점.
교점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등호를 때려버리고 양변에 내가 2 루트 t를 곱하면은 네가 x 마이너스 t 그 다음 플러스 2 루트 t를 곱했다.
T.
2t는요. 그럼 얘는 3분의 1 남고, 맞지? x 마이너스 9t 그 다음 플러스 얼마 곱했다?
T.
2 루트 t 곱했으니까 6t가 되겠다. 되겠니?
네.
자, 그럼 얘는 3분의 x 빼기 3t 플러스 6t가 되고, 그럼 얘는 3t가 되겠다.
1 x 빼기 3t.
자, 얘를 정리해보자. 그럼 넘어가면은 3분의 2x가 되고 플러스 t 있었고요. 네가 2t가 되나?
네.
맞니? x는 얼마?
3t.
3T.
어디서 많이 봤다 3t. 어디 있었어?
P의 x좌표.
P
그렇지. 요놈이랑 동일하다. 맞나? 그럼 얘가 뭐다?
직각이다.
맞지? 요렇게 한 직선이 있겠다. 맞나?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있겠고요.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었던 게 뭐였니? 탄젠트 PQO, PQO 요놈이다. 맞지? 자, 근데 Q의 좌표가 그럼 뭐다? Q의 좌표를 구해야겠네.
3T,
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 맞지?
아,
x에다가 3t를 집어넣으면은 네가 2루트 t분의 1에다가 2t가 2t 플러스 루트 t인데 그러면은 2루트 t가 되겠니?
네. 네.
2루트 t. 그러면은 내가 뭐다? PQ였니? PQ 요놈의 각이다, 맞지?
네.
얘를 뭐 세타라고 한다면은 얘가 PQ 탄젠트 PQ 그러면은 요놈분의 요놈이다, 맞지?
네.
그러면은 Q의 Y값
2루트 T
T.
분의 3t 하면은 되겠다.
3T.
되겠니?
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2-3번까지 묶여있니?
네.
네.
자, 2-3번까지 하고, 자, 각 APB를 내가 세타라고 한대. 그럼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1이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 자, 사실 제가 세타가 아니었구나. 자, 얘가 세타가 아니고 APB가 이놈이다, 맞지?
네.
얘를 내가 세타라고 한대. 되겠네. 그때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10이래. 그때 구하라. 자, 일단 코사인 세타를 한번 보자. 자, 코사인 세타를
플러스
뭐 귀찮다 K라고 하자. 그러면 K 플러스 K분의 1 이 마이너스 3분의 10이라고 한다면은, 자, 양변에 내가 3k를 곱했다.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0.
3k제곱 플러스 10k 빼기 얼마?
플러스 3.
플러스 3은 제로가 되고, 맞나? 1, 3, 3, 1이 될 거고.
네.
되겠니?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맞지? 마이너스 3분의 1. 왜? 마이너스 3은 안 될 거니까.
네.
되겠니? 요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살펴보자고 했더니 그러면은 요 t에 관한 식을 코사인 세타에 관해 정리를 해보자고 보니까 뭔가 b들이 굉장히 일치하게 생겼다. 맞니? 자, 요 좌표가 뭐였냐면은 얘가 t, 루트 t였다고. 맞니? 그 다음 얘는 9t, 3 루트 t였다고. 되겠지? 그러면 기울기가, 자, 얘가 t, 우와! 오랜만에 부숴본 것 같은데.
그리고
맞지? 자, 그래. 딴 게 멀쩡하니까 분필이 말썽이다. 자, 얘가 얼마야? 얘가 2t고 맞나?
네.
네.
얘가 얼마다?
루트 T.
루트 t다. 맞니?
네.
자, 얘가 6t고 3 루트 t라고. 다시 얘가 2t였고요. 얘가 루트 t였다. 자, 여기서 일로 갈 때 얼마 곱했어? 2 루트 t를 곱했다. 맞니?
네.
자, 여기서 일로 갈 때 얼마 곱했다?
2루트 T.
2 루트 t를 곱했다. 닮은 삼각형이다. 맞니?
네.
그래서 요 각과 요 각이 같고요. 이렇게 같을 거예요. 되겠나? 그럼 내가 요 각을 알파라고 한다면은 뭐 코사인 알파, 탄젠트 알파 다 나온다. 맞지?
네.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러면 세타라는 거는 파이 마이너스 2알파가 될 거라고. 되겠나?
네.
그럼 내가 지금 구하는 식이 이렇게 바뀌겠지. 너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알파가 되겠고, 맞나?
파이 마이너스.
그럼 너는 뭐다?
네.
마이너스 코사인 2알파. 각변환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예.
네.
맞나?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러면 얘는 코사인 2알파를 구해야겠네. 자, 코사인 알파가 얼마인지 한번 보자고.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있고요. 자, 얘가 이렇게 봐도 되겠다. 자, 얘는 코사인 2알파는 내가 마이너스 1 코코마 신신이니까 맞지? 마이너스 2.
어,
역시나 왠지 모든 게 완벽하다고 했다. 자, 얘는 어디 갔냐? 씨. 아, 야, 저기다. 뭘로 그랬지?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알파 맞나?
네.
그 다음 플러스 2가
네.
네.
되겠지? 그러면 코사인 제곱 알파는 뭐다? 마이너스 2에다가 시컨트 제곱 알파분의 1 더하기 1이고 맞나?
네.
되겠지? 왜 이렇게 하냐? 내가 지금 탄젠트 알파는 알고 있다고.
아,
되겠니? 왜? 얘는 그럼 뭐다? 마이너스 2 곱하기 어씨, 너무 밑에 내려갔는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자, 왜 이 짓거리 하냐? 지금 여기서 내가 구한 게 탄젠트 알파가 얼만데?
탄젠트 알파가
2분의 3 루트 t.
맞지? 요놈분의 요놈 해도 되고 맞지?
알파 알파.
네.
그럼 네가 얼마니? 2 루트 t분의 1인가?
어, 2,
네, 2루트 t분의 1.
맞지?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여기서 1로 갈 때 네가 2 루트 t 곱하면 된다며.
예.
그러면 2 루트 t분의 1이 될 거고. 그러면은 얘가 지금 시컨트 제곱이란 건 사실 뭐였냐면은 뭘로 바꿀 수 있다?
탄젠트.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알파로 바꿀 수 있다. 맞나?
네.
예.
그러면은 요식 값이 나오겠지. 그럼 네가 마이너스 2에다가 얘는 1 플러스 4t분의 1 플러스 1 되겠나?
1. 네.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되겠지? 이렇게 하면은 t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예요. T의 값을 구하래. 에이씨. 에이, 자, 안 끝났다. 끝까지 해보자. 그러면은 네가
3루트 4t
4t 더하기 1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8t 더하기 1인데 네가 얼마다?
마이너스 8t 플러스 1 마이너스 3.
4t 더하기 1분의 아, 얘가 얼만데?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나?
네.
맞지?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t값만 구하면 될 거예요. 따라오고 있니?
네.
예.
마이너스 3분의 1 있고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그럼 플러스 만들어주고
4. 24t는 아, 6t는 4t 플러스 1
좀 날려놓고 하자. 그러면은 얘가 6t가 4t 더하기 1, t는 얼마?
2분의 1이다.
T는 2분의 1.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나오겠다. 되겠니?
네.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문제 또 남았나?
네.
그 다음 문제는 끊었다 가자. 자, 여기까지 보고 적을 거 적고 그 다음에 자, 다른 풀이가 있는지 좀 한번 살펴볼게. 앞에서부터 보면은 1-1번 같은 경우에는 패스.
한 개요.
풀이가 한 개지. 그 다음 1-2번 같은 경우에는 다만 우리가 비율 관계를 썼던 거를 식으로 좀 적어놨다 맞지?
네.
서술형에서는 비율 관계를 어떻게 하라 그랬다? 검산식 정도로 이용하라 그랬다. 그래서 우선 도저히 안 보인다 그러면은 비율 관계든 뭐 공식이든 해서 답을 내어놓고 그 다음에 안 그런 척을 하라 그랬지. 옆에다가 직접 서술해서 이 과정을 통해서 난 답을 구했어라고 거짓말을 하라고. 알겠지? 그렇게 하고 1-3번 풀이도 뭐 새로운 건 없었고 2-1번 풀이는
1번
첫 번째 풀이 아까 우리는 b를 이용해서 구했는데 두 번째 뭐 직선을 구해서 구해도 크게 상관은 없다. 뭐 아마 더 똑똑하게 푼다고 가산점을 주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논리적인 이상만 없다면 괜찮으니까 일단 논리적인 이상을 논리적으로 이상 없도록 답을 적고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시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내가 알려주는 거니까 요렇게도 볼 수 있다 정도로 살펴보면 될 것 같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 다 본 사람들은 3번 풀어줄 테니까 3번 보고 있자.